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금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? 우리 계속해서 마가복음 살펴보고 있는데요. 어제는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하신 일들, 그곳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오늘은 그 이후에 일어나는 에피소드인데요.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니까 변화산에 따라가지 않았던 제자들이 서기관과 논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왜 논쟁을 하고 있냐라고 물어보시니까 그 어떤 한 남자가 이야기하죠. 내가 귀신 들린 내 아들을 데리고 와서 당신들의 제자들에게 고쳐달라 그랬는데 일을 하지 못했다. 그러면서 아이의 상황을 설명합니다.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믿음 없는 세대라는 단어를 쓰시면서 그들을 꾸짖으시죠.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하실 수 있거든 이 우리 아들을 좀 도와달라, 고쳐달라고 얘기하니까 주님께서 그 유명한 멘트를 하시죠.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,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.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즉시 소리를 지르면서 자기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그렇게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예수님께서 실제로 기도하시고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 주시죠. 에피소드는 여기서 일단락 되는데 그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과 따로 있는 시간에 묻습니다. 주님, 주님 하실 수 있는데 왜 우리는 못합니까? 라고 물어봤더니 또 그 유명한 구절이 나오죠. 9장 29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. 기도밖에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. 제가 사실 이 구절로는 지난 10월에 한번 설교도 했었는데 사실 이 기도가 우리가 너무 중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어떤 도구가 된다는 것, 매체가 된다는 우리가 잘 알지만 실제로 저와 여러분의 삶은 그렇게 많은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. 혹시 이 영양식을 보시고 뒤에 짧게 기도하는 3분이 여러분의 하루의 모든 기도가 된다면 안 하시는 것보단 낫지만 <laughs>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깊이 있는 기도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사실 우리의 삶에 기도가 굉장히 필요해요. 그리고 단순히 우리의 어떤 필요만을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의 나라와 세계와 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필요한데 우리의 기도는 너무 약한 것이 아닌가. 여러분은 아니실 수 있겠지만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제가 또 오늘 또 금요 기도회가 있어서 설교 준비를 하면서 책 한 권을 보고 있는데 D.A. 카슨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신학자가 쓴 바울의 기도라는 책이 있거든요. 거기서 서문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. 기도를 계획하지 않는 한 누구라도 기도하지 않으리라는 것이다. 우리가 기도를 거의 하지 않는 이유는 기도할 계획이 없기 때문이다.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책 서문을 읽다가 진짜 머리를 한번 퍽 맞은 것처럼 <laughs> 머리가 띵해졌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 실제 진짜 그렇거든요. 막 여러 일들이 있고 바쁘다 보면 우선순위에 밀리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도예요. 왜냐하면 당장 눈에 보이지 않고 이거 하루 안 한다고 해서 뭔가 어떤 큰일이 일어나는 것 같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때로는 기도하려고 앉으면 잡념이 들어오기도 하고 해야 될 일이 떠오르거나 많은 어려움들을 겪죠. 그리고 기도한다고 또 바로 응답되는 것이 또 아니기 때문에, 또 그런 기도는 사실 많지 않잖아요. 하나님 때로는 우리에게 아주 인내하며 꾸준히 기도하는 것들을 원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잘 하지 못하는 제 모습이 보여서 이 D.A. 카슨이 쓴 이 한 구절이 제 마음을 쾅 때리는 겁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여러분 하루의 삶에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? 저와 여러분이 처해 있는 이 상황에 이 모든 문제 해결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고 기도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계십니까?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브릿지교회 성도님들이 있다면 오늘 우리 금요기도에 나와서 같이 한번 좀 기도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. 또 공교롭게 또 큐티 말씀 이러니까 이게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음으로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. 하나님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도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기 위해서 결단하고 애쓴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, 그래서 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할 때 좀 옛날 찬양이긴 한데 마커스 워십에서 부른 우리 함께 기도해라는 찬양 함께 들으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우리 함께 기도해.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해 부으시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. 우리 함께 기도해.
주님 감사합니다. 정말 우리가 이 기도의 능력을 믿고 날마다 기도하기 힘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루 잘 보내시고 금요일날 또 금요기도회 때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승리하세요.